잠깐 쉬어가지.
진짜요?
가로등 좀만 알아야 해서.
어? 야, 주문 습득 왔냐? 왔다. 이거 요술이네요.
잠깐 쉬어가지. 가로등 좀만 알아야 해서.
다음 레벨 갈리오.
유령이 되는 게 얼마나 멋있는데.
빙총 역병 난리 났다 너네 지금. 덱을 벌써부터 정한다고? 나도. 나는 유연하게 할래. 아, 잠깐만요. <laughs> 메타 TFT 피셜 9%. 아, 비싸. 아, 이거 붙여야 돼? 나 어차피 이쪽 길이 아닌데. 연승을 위해서라면 도전. 야, 이거 뭐 잡을 수 있냐 이거? 내가 갈리오 붙이지 말자니까. 아. 돌리고 싶다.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여명을 줄만한 애가 헤카림 아니면 피오라 아니면 지평선이 나오면 이제 지평선하고 같이 해도 되긴 하거든요. 야, 뭐야, 야, 이 사람 템 이상한데요. 나 무조건 카르마야. 약간 요런 느낌인데. 아, 차라리 모물렁 나오면 돼. 모물렁은 괜찮. 아, 아쉽다. 근데 누누. 아, 내가 요술이 너무 잘 나온다. 근데 원래 요술 하려고 했는데 그 대파랑 고민했거든요. 선체 파괴자랑.
헤로인에 딱 맞는 곳이야.
잠깐 쉬어가지.
일단 요렇게 갑시다. 일단 시공 토큰을 한번 노려볼게.
근데 판도라 나오면 요술 할만해. 이거 진지하게 판도라가 나오면.
줄 알아. 유령하는 게 얼마나 멋있는데.
나는 안 떴잖아. 와, 야, 이 사람 그냥 게임 그냥 완전 대충 하네. 7끌베이? 7끌베이 호인문데 지면 어떨까? 이번 턴 이기면 구렉 갑니다. 이번 턴 이기면 구렉 가요. 이제 질 거거든요. 이제 아마도 질 거야. 우와! 우와! 오! 야, 이거 진지하게 이번 판은 P1 반등 노릴게요. P1 반등.
뭐야, 브라이어 뭔데? 아, 조냐는 좋아. 이런 원코 아니죠. 17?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아, 불안한데 벌써.
그 어떤 무기, 병력도 누구라도 날 이길 순 없다.
차 한잔 하자고? 나야 좋지.
서두르시오.
눈보라가 오고 있어.
정말 사신이지. 아닌데, 야, 이거 존나 센데, 잠깐만.
짜잔! 리코가 다시 리코 속으로!
띵.
탱템이 없어요. 탱템이 없어요. 자, 아직도 팔끌베이 치고 있어? 제라스. 네, 지금은 내구력 올리자. 아니 스킬에 고딜해. 임마 약간 잡밥이야. 지금 딱 터질 때 궁 써야 된다. 잠깐만. 제라스 궁 못 썼다. 아. 이거 잭스가 스킬을 쓰면 시공이 딱 1초 줄어들거든. 약간 계산을 해봤을 때 지금 딱 1초 차이였단 말이야. 백스님 어디 계신가요? 백스님. 백스님 어디 계세요? 아야, 잭스 한 칸 내린다는 거. 아, 이러면 빨리 터질 것 같은데 시공. 맞지? 아, 빨리 터질 것 같다. 꺼져 꺼져. 너네 꺼져 꺼져. 백스야. 백스야. 잠깐. 야, 앞라인 왜 이래. 오케이, 벌레 컷. 아, 야, 잠깐만, 이거 볼베 궁 맞을 것 같은데. 브라이고 시공이 있긴 해. 시공, 야, 지금 나와. 볼베 지금 나와야 돼. 오케이, 그리고 시공 터지고. 그렇지, 궁 딱 쓰고. 오케이, 잭스 내려야 되네요, 님들. 계산했죠, 이거는. 교행 보고 하실게요. 백스!
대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백스!
눈보라가 오고 있어.
이제 이러면 시공이 조금 빨리 터집니다, 이제는.
왜 뭐 하셨다. 너 귀여워 죽겠네. 제라스 주술 주세요. 제라스. 너 뭔데? 너는 지진으로 내가 혼내줄게. 너는 지진 한 번, 시공 한 번, 지진 한 번, 끝. 느낌인지 알지? 주술 뭔데? 안 샀어? 그냥 마나잔에 먹고 이거는 그냥 카르마네 이렇게 대기 치는 애들 참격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지? 그냥 마나잔에네? 나 이거 카르마 대게 해야지. 그냥 돈 증가 먹고 팔레 끌베이리를 딱 치면. 다음. 너 잘 가.
마법이 날 부른다. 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 맛있어.
역병도 그래. 역병 먹고 이건 카르마인데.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초반에 어디서나 마음 먹고 유물 모르에서 여명을 먹었지만 유연하게 고래 가가지고 시공간으로 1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